사막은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아 매우 건조하고 물과 먹이가 부족합니다. 모래바람이 많이 불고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습니다. 이러한 사막의 환경에서도 다양한 동물이 살고 있습니다. 뱀, 사막여우, 낙타, 도마뱀, 전갈, 사막거북, 두꺼비 등 다양한 동물이 삽니다. 사막에서 살고 있는 동물에게는 사막의 환경이 살기에 적합합니다. 사막여우는 몸에 비해 큰 귀로 체온 조절을 하며 귀 속의 털로 인해 모래바람이 불어도 귀 속으로 모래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막거북, 두꺼비 등은 땅속에서 여름잠을 자기도 합니다. 낙타는 혹에 지방이 있어서 먹이가 없어도 며칠 동안 생활할 수 있고 발바닥이 넓어 모래에 발이 잘 빠지지 않으며 콧구멍을 여닫을 수 있어 모래바람에도 콧속으로 모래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